내 맞출 거야.
민둥아, 뒤에 봐봐. 구독, 좋아요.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칠입니다. 네, 오늘의 미니게임 영상은 바로바로 돌 던지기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는 파라들이 날파리고요. 날파리를 향해서 돌을 던져서 죽이면 돼요. 누가 가장 많은 날파리를 죽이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제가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일 분 동안 과연 몇 마리까지 잡을 수 있을 것인지 갑니다. 하나, 둘, 셋, 출발! 발사! 대포! 빵! 빵! 돌! 돌! 나이스! 기분 개 좋고요. 어, 기분 짱 좋아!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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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고 발사. 아, 근데 은근 어려운데 이게? 개 어렵. 오케이, 좋아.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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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초죠 지금 두유님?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
지금 삼십 초 남았습니다.
<laughs> 삼십 초 나이스! 이, 아, 자, 네.
칠 오빠 앞에 뭐가 안 보여?
뭐야?
밑에 봐봐.
아, 죽어! <laughs>
<laughs> 밑에 봐봐요, 밑에 봐봐.
일로와, 너 일로와. 야, 일로와. 아, 뭐야 이거 개 많아. 야, 개 많아. 다 잡아. 돌 던져. <laughs> 너무 위에만 봤어. 아, 일로와, 일로와.
아, 진짜 웃겨.
죽어, 죽어.
십,
제발.
진짜.
아, 제발. <laughs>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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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삼, 이, 일.
삼. 마지막. 그렇지. 마지막 딱 끝냈어. 자, 여러분들 저는 총 아홉 마리 잡았고요. 이번에는 두유님께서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유님 준비되셨나요?
아, 당연하죠.
네, 맨날 돌만 맞다가 이번엔 던져보도록 할게요. <laughs> 자, 그럼 두유님 준비하시고 갑니다. 하나, 둘, 셋, 던져주세요. 야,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만, 잠깐만.
엄마!
다시, 다시, 다시.
왜요, 왜요, 왜요? 왜요?
다시!
시작은 아, 잠시.
다시해요.
자, 여러분들 방금 전에 제가 카운트를 너무 빨리 세서 두유님이 어, 그걸 놓치지 않고 바로 죽이셨습니다. 파란님 먼저 나세요. 님들 먼저 나세요.
아, 아!
오케이. 자, 그럼 준비하시고 갑니다. 하나, 둘, 셋, 출발! <laughs> 자, 두유님 이번에 돌 던지기 시작했어요.
제발.
어, 한 마리도 못 잡고 있습니다. 두유님 한 마리도 잡지 못하고 있어요. 자, 여기 위에서 한번 볼까? 오, 잡았어요. 포비 잡혔고요. 야, 여기 밑. 오케이. 네. <laughs> 자, 두유님 계속해서 잡아내고 있습니다. 총 두 마리 정도, 세 마리 정도 잡은 것 같은데 시간 흘러가고 있어요. 자, 와, 잘 잡았어요. 두유님 동시 처치.
아!
와우! 두유님, 뭐 하나 말씀드리자면 밑에도 많아요.
와!
낚시! <laughs>
아! 시간!
오, 한 마리 남았나요? 설마?
나이스!
어, 설마 다 잡은 건가? 한 명 계속 날고 있어. 한 명 날고 있어. 날고 있어요. 자, 한 마리 남았어. 한 마리 남았어.
어디 있었어?
한 마리 남았어요. 한 마리 남았어요. 자, 과연 마지막 한 마리까지 처치할 수. 와!
뭐야?
야, 이씨!
와, 다 잡았어요. <laughs> 추가 수당까지. 네, 여러분들 두유님 총 오십삼 초, 오십사 초 정도 만에 다 잡으셨고요. 와, 잘했어요. 자, 이번에는 포비님께서 한번 돌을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란이들 날아주시고, 자, 포비님 갑니다.
네.
하나, 둘, 셋, 출발! 자, 포비님 발사했습니다. 계속해서 발사를 해주고 있는 포비님. 아, 한 번에 두 마리까지 잡아냅니다. 오, 세 명. 포비님 어디가? 어, 포비님 어디가? <laughs> 아, 뭐죠?
뭐야? 뭐야?
아니, 순간 내가 파라를, 카메라를 팔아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앞에 보니까 자리야가 사라져 있어. <laughs> 자, 여러분들 포비님이 어이없게 떨어졌기 때문에 총 삼십 초 다시 드릴게요. 삼십 초 만에 다 잡으셔야 돼요. 자, 갑니다.
네.
하나, 둘, 셋, 출발! <laughs>
아니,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안 잡혀?
아, 봤어요! <laughs> 자, 근데 삼십 초 만에 많이 잡고 있어. 저보다 많이 잡는 것 같은데 아닌가? 자, 일단 뒤에 또 있나 확인을 해보지만 뒤엔 없거든요.
어디 있어?
자, 계속해서 잡고 있습니다. 삼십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남았습니다. 땡! 포비님 끝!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민둥님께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민둥님은 떨어지지 마세요. 자, 그럼 갑니다. 하나 먼저 날아주세요. 카운트 들어갑니다.
네.
하나, 둘, 셋, 고고싱 출발! 오, 멀리서 쏘고 있는 민둥님. 그렇지만 자, 지금 두유님은 계속해서 어, 굉장히 멋있게 피해주시고 <laughs> 아, 닝둥님 눈치 없어요. 와, 어떻게 한 명을 못 보냐. 저기 많은, 와, 많고 많은 사람 파라 중에서 한 명을, 뭐야, 파라 한 명 자살했고요. 네. 아, 민둥님 굉장히 못하고 있습니다. 바로 앞에 와서 맞아줘야 맞춰요. 자, 삼십 초째인데 지금 계속해서 못 잡고 있어요. 민둥님. 뒤에도 좀 보고. 민둥님 뒤 봐봐요. <laughs> 아, 민둥님 너무 못해요.
아, 진짜 웃겨.
<laughs> 아, 어디다 쏘는 거죠? 화면 눈 감고 쏘는 것 같은데. 아, <laughs>
내 맞출 거야!
민둥아, 뒤에 봐봐. <laughs>
모기 같아, 모기.
모기야, 모기. 진짜 계속 윙 거리고 있어. 귀에서 윙윙 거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시간이, 아, 민둥님 떨어졌어요. 딱 일 분 만에. 아, 포기선언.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의 미니게임 두유님의 우승으로 네, 도전지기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재밌고 하죠. 기발한 컨텐츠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러면 안녕.
안녕.